아, 여기 엄청 길어요.
응,
어,
음, 주차장이 어디야 도대체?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삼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다 왔대요.
여기는요 국립수목원입니다. 알고 오셨죠?
네.
예전에는 이런 이름이 아니었어요. 무슨 이- 그렇죠, 선생님.
강릉 수목원.
광릉이었겠지요. 그럼 강릉이라는 이름은 어디서 왔을까요?
능,
맞아요. 왕이라던가 왕비의 묘를 우리가 능을 붙이죠. 그래서 광릉입니다. 그러면 임금님의 묘이겠죠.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칠 대 왕 세조의 왕 능이에요. 세조가 살았던 그 시대는 여기가 조선시대에 어, 군사훈련장이면서 왕의 사냥터였어요. 왕들이 굉장히 많이 사냥을 하러 다녔습니다. 사냥을 했다는 것은 뭐가 많았을까? 짐승들이 굉장히 많았겠지요. 또 짐승이 많았다는 것은 그만큼 숲이 굉장히 우거져 있었겠지요. 세조가 여기 사냥을 굉장히 좋아해서 자주 왔어요. 와서 사냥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서 나 죽거든 뭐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여기다
네, 맞습니다. 구전으로 전달되어진 이야기고요. 그래서 묻힙니다. 그리고 와이프가 정희왕후인데요. 자기 신랑이 죽고 나서 그의 명복을 좀 빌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명복을 빌을 때는 어디다 모시지요? 절에 모시지요. 그래서 가까운 절에다 모십니다. 어디일까요?
봉선사.
봉선사이죠. 고려시대 때부터 있었던 어, 절이 운악사였어요. 그런데 봉선사 받들어 모셔달라 그래서 봉선사로 이름이 바뀌어요. 그래서 광릉, 봉선사, 국립수목원, 소리봉 여기 전체를 우리가 광릉 숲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제 정희왕후가 이제 봉선사를 정하고 나서요, 어, 굉장히 멋있는 행동을 하나 합니다. 우리가 뭔가 정희왕후는 그 당시에 나무를 심었어요. 그래서 알고 가면 보이고 모르고 가면 잘 안 보여요. 지금 몇 살? 육백 살이 됐어요. 굉장히 멋있어요. 어떤 나무를 심었을까요? 느티나무를 심었어요.
아, 느티나무.
신기하지요? 우리나라의 천연기념물로 굉장히 오래 산 나무 중에 가장 많은 게 느티나무거든요. 근데 그 나무를 심어서 지금도 살아있어요. 어, 어, 그렇게.
백사 그렇게 오래 살아요?
그런데 이 국립수목원에는요, 그 영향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세계에서 찾아볼 수 있는 유래가 딱 하나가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그런데 되게 부러워해요. 뭐냐? 역대 대통령들이 임기 기간 때 꼭 여기 와서 기념 식수를 해요.
왜? 국립수목원은요, 우리나라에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나라 산림청에서 운영하는 곳이 여기 하나예요. 예전에는 광릉수목원은 어, 이제 조금 우리가 급하게 조성을 했지요. 왜? 우리가 팔팔 올림픽을 개최를 하다 보니까 우리도 그럴싸한 수목원 하나가 있었으면 좋겠는 거야. 그래서 팔십칠 년도에 오픈을 했어요. 그러다가 우리가 어, 보존하고 교육하고 이런 모든 것을 좀 담당하다 이렇게 구십구 년도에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시면 됩니다. 어, 올해는 이 나무가 참빗살 나무인데 작년에는 삼분의 일을 다 먹어버렸거든요. 근데 올해는 조금 덜 먹었어요. 이 애벌레를 먹는 애가 노랑털 알락나방 애벌레입니다. 화살나무라든가 사철나무 잎이랑 같은 과여서 같이 그 나뭇잎을 많이 먹고 있어요. 얘는 어, 해양물 명나방 애벌레입니다. 보이시나요, 선생님?
어머, 애벌레 있다.
어, 보이지요?
어!
감추기 위해서 거미줄로 자기를
우와, 색깔이 비슷해.
한 개만 남아 있습니다. 와, 국립수목원은 정말 대단한 곳인가 봐. 숲에 옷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질문 안 하고 가신 분들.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굉장히 향이 좋아요. 어떤 향이냐? 달고나 향이 납니다. 어, 가을이 되면 이 향기가 좋아서 일부러 이 향을 맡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십니다. 왜? 엄마 나무가 있다 보니까 씨앗이 얼마나 많이 퍼져서 엄청 느슨나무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스쳐도 굳이 나뭇잎을 들어서 음, 음, 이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밑을 지나가면 와 이렇게 어, 탄성을 지를 정도로 네. 어, 나뭇가지를 이렇게 콕콕 찍어서 불에 흔들면 굉장히 예쁜 푸르스름한 색깔이 나와서 물풀의 나무인데요. 어, 이 나무는요, 어, 특별히 조선왕조 실록에 등장한 나무입니다.
가래나무라고?
음.
음.
아, 가래 그거 있잖아.
저 쓰러져 있는 나무 살아있는 거예요?
네, 살아있습니다, 선생님. 응급처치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 시- 어, 건강하게 잘 살아있어서 이렇게 쓰러져 있음에도 살고 있는 우리 오리나무를 보면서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 살 때 힘든 거를 이겨내라고 소원나무라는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도토리를 많이 얻고 싶어서 했을 것 같아요. 네. 나무가 이렇게 겨우겨우 기생해서 산다 그래서 겨우살이라고 이름이 있고요. 어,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어, 저 기생식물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어, 어떻게 어머, 내가 비록 소나무에도 어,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게 하시니까 전달법이
어, 본래 나 꽃이 파인애플처럼 이렇게 피는데 많이 졌어요. 어.
시력수?
어, 잎사귀가 일곱 개네.
네, 맞아요.
시력, 시력.
그래서
더하기 오행이라고 부르는 거 다섯 개 더하기, 그 다음에 형상이라고 하는 것도 더하기, 그 다음에 뭐 육경형이라 그래서 서른여섯 개로 구별하는 거 더하기, 그러면 대충 곱하면 한 이천 몇백 가지 정도 체질이 돼요. 그 중에 나한테 맞는 체질이 있고 안 맞는 게 있잖아요.
음.
난 사상하고 안 맞아. 난 오행하고 안 맞아. 그럼 딴 걸로 보면 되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그 체질로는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무조건 사상이야. 아, 그거 아닙니다. 무조건 오행이야. 그거 아닙니다. 그죠? 동물의 형상으로 보기도 하고 뭐 이런 이런 관상으로 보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헤딩을 하지 않으면 깝깝한 거예요.
맞죠?
<laughs>
뭐 계속 갖다 박아야 되는 거야. 뭘 자꾸 해야 돼.
예, 뭘 자꾸 해요.
예, 뭘 자꾸 해야 돼.
<laughs>
그 생각을 하셔야 돼. 아, 난 쉬어야 되겠구나. 그게 아닌 거지.
쉴 수가 없어요.
맞아. 자기 템포라는 게 있잖아. 성질이라는 게 있잖아.